안녕하세요. 린킹의 오늘은 뭐하지? 오늘은 제 사무실 누전 차단기 교체를 하려고요. 오래된 차단기가 고장나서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교체 전에 전원을 다 내려줍니다. 기존 차단기를 뺄게요. 드라이버로 나사들을 풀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풀어주세요. 다 풀고 차단기를 빼내세요. 우와, 1987년생이네요. 새로 구매한 누전 차단기입니다. 5, 6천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어요. 역순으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나사를 풀어주고 다시 있던 자리에 장착하면 됩니다. 전원은 확실히 차단했으니 천천히 전선을 끼우면 됩니다. 기존 차단기와 크기는 약간 다르지만 설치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전동 드라이버로 하시면 훨씬 편하겠어요. 자리를 잘 잡아줍니다. 안전하게 꽉꽉 조여줍니다. 이제 전원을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차단기 교체가 마무리되었네요. 뚜껑까지 덮어주면 끝! 전문가를 부르면 차단기와 출장비 포함 약 8만원이 드는데요. 크게 어렵지 않으니 손수하셔서 생활비 절감하시면 좋겠네요. 이상 차단기 교체 성공한 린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